ESG라는 주제는 업종별로 떠오르는 화두입니다. 건설업 또한 예외일 수 없으며 건설업의 ESG 경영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건설업에서는 건축물과 건설 시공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문제, 그리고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산업 안전 문제가 있으며 건설 생산 참여자들의 인권 문제 또한 관심을 기울여야 할 중요한 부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협력업체 관리 및 공급망 관리 등 ESG 전체와 관련된 다양한 신규 규제와 제도 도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ESG 경영의 업종별 실천 중 건설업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건설업에서 건축물 및 건설 시공 과정에서의 환경 문제, 산업 안전 및 건설 생산 참여자들의 인권 문제, 협력 업체 관리 및 공급망 관리 등 ESG 전체와 관련된 다양한 신규 규제와 제도 도입이 되면서 ESG 경영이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 공공건축물 대상으로 2020년부터 의무화되었고, 2024년부터는 민간 건축물 대상으로 범위를 확대할 예정이고, 중소규모 건설공사 시 건설공사 발주자가 기술 지도기관과 의무계약을 체결해야 하는 산업안전보건법 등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설산업은 다른 어느 산업보다 ESG 경영 도입이 느려 ESG 영향이 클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 UNEP에 따르면 전 세계 탄소 배출량의 약 37%, 에너지 소비량의 약 36%가 건축물 및 건설 생산 과정에서 발생되는 것으로 집계될 정도로 건설업은 탄소 배출량 주요 대상인 이산화탄소의 상당량을 배출하는 산업입니다.
또한 2022년 건설업에서 발생한 사고 사망자는 총 402명으로 산업재해율의 46%에 달하여 사회 부문이 굉장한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산업재해 사고 원인은 작업 절차 및 기준 미수립, 추락 위험 방지 미조치, 보호구 지급 및 착용 지시 미조치 등으로 발생한 것으로 분석돼 기본적인 안전 조치가 제대로 이행되었다면 안타까운 사망사고도 예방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건설업의 value chain 및 건설상품 총 생애 주기 관점에서 보면 크게 자금 조달, 기획, 설계, 자재 생산, 조달, 시공, 그리고 운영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탄소 저감 및 에너지 사용률 저감 또는 재생에너지 확대를 보면 광의의 value chain 관점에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본다면 자금 조달 및 계획 설계는 제로 에너지 빌딩, 전기차 등 에너지 효율적인 업무 공간 및 차량 사용을 통한 탄소 배출 감축 등 일반적으로 산업 공통 적용 가능한 감축 방안이 있고요. 대표적으로 본다면 자재 생산 및 조달에서는 자원 채취, 자재 생산, 자재 운송 등에서 사용되는 에너지 최소화뿐 아니라 건설업 특화 감축 방안으로는 유연탄을 원료 및 연료로 사용하는 공정의 혁신을 위한 기술 개발 및 설비 투자가 중요합니다. 탄소 배출 자재 사용 최소화를 위한 구조 및 설계를 지향하고 재활용 자재 활용 등을 통한 건설 상품 내구성 제고 및 장수 명화 유도 등이 있는데요. 시공으로 본다면 공법 활용, OSC 공법 활용, 에너지 및 탄소 배출 저감 공법 도입, 건설 폐기물 분리 배출 및 재활용 시도 등의 방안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운영에서 보면은 건축물의 냉난방, 급탕, 조명, 전자기기 등의 사용 과정에서의 에너지와 화석연료 최소화가 중요한데 에너지 효율을 제고한 건축물의 건설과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효율 제고를 위한 개보수, 즉 그린 리모델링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BEMS를 많은 기업들이 고안하고 있는데요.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를 위해 에너지 사용 내역을 모니터링하여 최적화된 건축 에너지 관리 방안을 제공하는 계측, 제어, 관리, 운영 등이 통합된 시스템뿐 아니라 건축물의 쾌적한 실내 환경 유지까지 할 수 있는 관리 통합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디자인 경영이 굉장히 대두가 되고 있는데 ESG 디지털 경영에 디자인 공학을 접목한 건설업의 대두입니다. 이는 에너지 발전, 저장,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친환경적인 디자인 설계가 되고 있는데 태양전지 모듈을 건축물에 설치하여 건축 부자재 역할 및 전력 생산을 동시에 가능하게 하는 건축 일체형 태양광 시스템을 볼 수 있고, 회전축이 바람의 방향에 대해 수직적으로 또는 바람의 방향에 관계없이 운용이 가능하게 하는 수직축 풍력 터빈 등을 설치하는 건축물 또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 홍수와 폭염 등을 극복할 수 있는 urban planning의 일환으로 친환경 건축물들이 세계 곳곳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를 선도하고 있는 국내 건설업의 포스코 건설을 살펴보자면 시공 단계에서 탄소 배출 저감형 공법 도입 및 활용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modular 건축 공법은 RC조와 같은 전통적 공법에 비해 30% 이상 탄소 배출 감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빔과 같은 경우 건설공사의 생산성 향상과 더불어 탄소 배출 감축 효과도 일부 일으킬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 저감형 건설 자재 및 재활용 자재 사용을 또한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고로 슬래그를 활용한 탄소 저감형 시멘트 사용 비율을 포스코는 현재 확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설업의 탄소 저감을 위한 신기술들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첫 번째로는 탄소 중립 건설 재료, 즉 고성능 고강도 콘크리트, 저탄소 아스콘, 건설용 섬유 복합재 또는 CO2를 저장 또는 흡수하는 콘크리트 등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탄소 중립 시공 및 유지 관리로 CCU 콘크리트 생산, 시공, 기술 개발로는 modular 공법으로 공장에서 건축물의 주요 부분을 제작하고 단위 유닛을 현장으로 운반하여 단기간 내 설치하고 마감하는 친환경적인 건축 방법인 modular 방법 또한 많은 기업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건설 분야에서 소모하는 물적 자원이 420억 톤에 달하며 이 중 10억에서 20억 톤, 전 세계 총량의 3분의 1이 쓰레기로 매립되기 때문에 폐기물 관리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폐기물을 분류하고 갈고 자르고 찢고 세척하고 가열하여 펠릿으로 만들고 이 펠릿을 통해 쟁반과 포장용 상자 같은 일상용품을 만드는 유비큐 같은 스타트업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디지털 twin, IoT, AI, machine learning, BEMS 등의 기술들이 접목되어 하이테크로 건설업 또한 변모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환경 부분뿐 아니라 사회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건설 노동자를 위한 웨어러블 기술, 즉 건설 노동자가 최대 90kg까지 들어올릴 수 있게 도와주는 외골격 슈트 또는 기존 보호 장비보다 더 가벼운 장비를 착용함으로써 노동자가 느끼는 근육 피로를 줄여 산업재해 가능성도 감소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 또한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친환경 건축물 인증 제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주최의 친환경 건축물 인증제도인 G시드가 있는데요. 설계와 시공유지, 관리 등 전 과정에 걸쳐 에너지 절약 및 환경오염 저감에 기여한 건축물 대상으로 등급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 공인된 친환경 건축물 인증 제도로는 미국의 그린빌딩 위원회가 만든 친환경적 빌딩, 건축물에 부여하는 친환경 인증 제도인 LEED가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많이 살펴볼 수 있듯이 이 인증은 건축물의 디자인과 설계, 시공, 운영 중에 발생하는 환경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건축에만 부여하는 미국의 녹색 건축물 인증제도로서 건물의 지속가능한 대지계획, 수자원의 효율성, 에너지 및 대기, 재료 및 자원, 실내 환경의 질을 혁신 및 설계 과정 등에 포함시켜서 평가하는 인증제도입니다. 실제로 친환경 건축물은 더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지만 LEED 인증 시 업무시설 기준 임대수익, revenue 성장률, 판매 가격이 비인증 건물보다 높고 낮은 공실률의 긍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 영국에서 민간기업이 공동으로 만든 친환경 건축 인증제도인 BREEAM이 있고 호주의 EarthCheck이 주관하는 건축물 인증제도 등이 존재합니다.
건축물 외 국제적인 실내환경 ESG 인증 제도인 WELL이 있고요. 국제적인 폐기물 인증 제도인 TRUE, 그리고 주차 시 친환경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운영 방식을 중점적으로 평가하는 파크스마트 또한 존재합니다. ESG라 하면 투자자의 관점을 빼놓을 수 없죠. 미국 사모펀드인 서밋 파트너스에서 개발 후 네덜란드 그레스비 재단으로 소유권을 이전하여 이제는 기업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평가하는 그레스비는 글로벌 부동산 자산 ESG 벤치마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레스비는 일반적으로 친환경 인증과는 달리 운용사의 정책과 소통 뿐 아니라 자산 운용사들의 국가별 자산별 비교 상대평가를 통해 점수를 매기고 있어 평가 기준도 매년 업그레이드 되어 가장 공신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설업의 ESG 경영에 필요한 내용과 그리고 기술, 인증 제도까지 살펴보았는데요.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착안하여 ESG 경영 내재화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